중고차 살 때 제발 이것만은 좀 알고 사자. 자, 중고차를 구입하실 때 허위 매물로 당하시는 게 비싸게 살 수도 있고, 무사고인 줄 알 때는 사고 차거나, 아니면 내가 이 차 사러 갔는데 딴 차를 사시면서 비싸게 주고 사거나 피해를 보시는 게 허위 매물이라고 보실 수 있죠. 그렇다면 싼타페 TM에 대한 이제 전체적인 시세 같은 경우에는 사고 유무부터 색깔, 옵션 그런 거 제외하고 주행거리까지 다 제외하고 중고차 시장에서 한 2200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2200짜리는 사고차입니다. 무사고 기준으로 주행거리 적당하고 적당한 옵션이면 한 2500부터 시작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는 2700에서 3000만 원 선 사이가 가장 많이 거래가 되고 있고요. 현재 2019년 지금 현재가 10월입니다. 뭐 2200만 원 이하로 나오는 싼타페 TM이 있다면 그건 일단 거르세요. 절대 없습니다. 제 친구도 며칠 전에 문자가 왔지만 싼타페 TM 뭐 2590만 원에 나왔다, 풀옵션이 나왔다 하면서 이 차 구입해도 되겠냐고 이제 문자가 왔어요. 인터넷에서 사진 찍어가지고 보냈더라고요. 근데 맨 밑에 보면 A필러 판금, 운전석 문짝 교환, 본넷 교환, 휀다 교환, 교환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맨 끝에 글이 엄청 많은데 전손 차량 써 있더라고요. 전손 차량에 대해서 이제 모르는 친구였죠. 친구가 못 읽어봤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그 글에 뭐 물건이 떨어졌대요. 이건 빡치게요. A필러까지 찌그러지고. A필러 기둥, 운전석에 앉으면 기둥인데 이거 판금을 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이게 안전장치거든요. 빡치게 하면 이 뼈대가 나를 막아줘야 되는데 찌그러져서 이걸 열을 대고 폈다? 그럼 이게 강성이 엄청 연해지겠죠. 그러면 다시 또 사고 난다고 생각해봐요. 다 들어와요, 이쪽으로. 뭐 풀옵션이 뭐 2590? 이건 말도 안 돼요. 풀옵션 3000 넘어가야 됩니다. 4천만 원이 넘는 차인데요. 중고차라고 해서 뭐 천몇백씩 다 떨어지겠어요? 비인기 차종도 아니고 인기 차종인데. 더 프라임이 2017년식에 어느 정도 옵션이 있고 주행거리 짧은 차도 2천만 원 넘습니다. 싼타페 TM은 눈에 들어오는 거 사시려면 한 2500 이상으로 가야 된다. 2700, 3000 그 정도 보셔야 된다. 할부, 중고차 할부 금리 비싼 거 다 아시죠? 할부를 많이 구입하게 되신다면, 그러니까 할부 금액이 비중이 높다면 신차와 비교가 꼭 필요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신차보다 더 비싸게 사시는 분도 있어요. 전액 할부인데 금리가 예를 들어서 10%가 넘어요. 근데 신차에서 무슨 조건이 있어요. 좋은 조건이. 할부를 계산하다 보면 차이가 별로 안 나요. 또는 오히려 바뀌어요. 그렇게 구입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지금 싼타페 TM을 한 4대 정도 매매를 했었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는데 언론을 통해서만 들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토대로 저는 차를 판매할 때 체크를 해드립니다. 일단 미션 문제죠. 8단 미션. 근데 뭐 8단 미션이야 뭐 소렌토, 뭐 카니발, 뭐 싼타페 등등등 8단 미션 적용한 차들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하면서 많이 호전됐죠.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빼고 진동 문제죠. 그래서 저는 고객님들이 싼타페 TM을 사신다고 할 때 꼭 시동을 걸고 D드라이브에서 좀 한참 침묵을 느껴봅니다. 진동이 어떤지. 여러 차를 팔아봤잖아요. 그러니까는 투싼이라든지 뭐 카니발이라든지 소렌토라든지 그런 진동과 비교를 한번 해봅니다, 저는. 그래서 진동이 좀 심하다 그러면 패스를 하려고 했지만 4대 모두 다 그런 증상은 없었기 때문에 판매를 했고, 혹시나 걱정돼서 뭐 차후에 또 전화도 드려봤지만 뭐 그런 뭐 문제 없다, 잘 샀다, 고맙다, 뭐 정말 차 팔고서 그런 말씀 하시면 정말 기분 좋아요. 싼타페 TM을 중고차 구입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린 그 진동에 대해서 좀 다른 경유차보다 1.5배에서 2배 정도 떨린다고 해요. 싼타페 TM 2018년도에 출시를 하고 등급이 나왔는데 지금 현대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랑 달라요. 2019년도에 또 바뀌었습니다. 일단 저는 2018년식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2018년식은 2.0 가솔린, 2.0 경유, 2.2 경유 이렇게 세 가지 엔진으로 해서 출시가 되었고, 2.0 가솔린은 두 가지 트림이에요. 프리미엄하고 Exclusive Special이죠. 일단 두 가지 trim이니까 Exclusive에만 있는 옵션을 설명해드리면 차이점이 분간이 됩니다. HID, HID 라이트, 전자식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요. 밟는 거, 풋 브레이크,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 이게 수동이 아니고 전자식, 기어봉 뒤쪽으로 버튼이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19인치 타이어. 하지만 프리미엄에 추가를 하면 이게 들어가죠. 그러니까 2.0 가솔린을 보시는데 뒷좌석에 커튼이 있다. 그럼 Exclusive Special이다 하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2.0 디젤로는 5가지 모델이었어요. 모던, 프리미엄, Exclusive, Exclusive Special, 프레스티지, 이렇게 총 5가지였고요. 가장 낮은 등급 깡통, 모던은 버튼 스타트가 없어요. 돌려서 시동 걸면 그냥 깡통이에요. 모던. 프리미엄은 통풍 시트와 버튼 스타트가 들어가 있으면 프리미엄이에요. Exclusive에는 전자식 파킹하고 puddle lamp가 있습니다. Puddle lamp는 뭐냐? 사이드 미러가 있죠. 여기에 깜빡이 켜면 들어오는 불, 이건 사이드 리피터고요. 그 밑에 LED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두운 데 가셔가지고 리모컨으로 문을 열거나 가까이 가고 그러면 불이 조명이 쫙 밝아지죠. 그러니까 주변을 좀 밝게 해주고 뭐 웰컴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밤에 굉장히 편리해요. 그리고 그 위로 Exclusive Special이죠. Exclusive Special은 라이트가 HID가 이제 LED, full LED고 19인치 휠, 그리고 뒷좌석에 커튼 그렇게 들어갑니다. 어떻게 보면 그 2.0 휘발유랑 뭐 비슷하죠.
그 Exclusive Special과 뒷좌석 커튼이니까 그 위에 맨 위에 프레스티지는 딱 하나만 보면 돼요. 메모리 시트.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프레스티지다. 그리고 앞좌석 양쪽 다 전동 시트. 그리고 2.2 디젤로는 두 가지였어요. Exclusive와 프레스티지인데 이거는 그 2.0 경유 제가 방금 설명해 드린 거랑 비교하셔서 등록증 보시면 2200cc면 아, 이 옵션이 들어갔으면 Exclusive구나, 이거면 프레스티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프레스티지라고 하면 그냥 메모리 시트 보시면 되는 거죠. 제가 이렇게 트립별 특징을 설명해 드리는 이유는 딜러분들이 광고를 하지만 Exclusive Special인데 프레스티지 이렇게 광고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뭐 악의적으로 거짓말로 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딜러분도 있고 몰라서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몰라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트립을 다 못 외워요. 잘 모르는 사람이 제가 보기엔 반 이상인 반 정도는 될 겁니다 아마. 이거 무슨 등급이야? 이 트립 뭐야? 물어보는 전화도 엄청 많이 오거든요, 사실 동료 뭐 딜러분들에게. 그래서 이거를 좀 잘 숙지하셔야 피해를 보지 않잖아요. 예. 그래서 2018년식 기준으로 해서 제가 싼타페 트립별, 등급별 특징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싼타페 TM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뭐 궁금하신 점은 카톡이나 문자나 전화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제가 아는 내용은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